앨범 사진을 정리하여 보기 편하고 부피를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집에 이런 사진을 보관하는 앨범들이 있으실 텐데요. 앨범이 크고 무거워 사진 감상 및 보관이 매우 불편합니다. 사진 스캔하여 디지털 파일로 변환하면 보기 편하며 부피가 줄어들게 됩니다. 앨범 사진들을 분리해서 사진별로 봉투에 담고 제목을 적어보세요. 분리한 사진들을 사진 스캔을 통해 디지털 사진 파일로 변환해보세요. 직접 스캔하셔도 좋지만 사진 스캔 전문업체 스마트 메모리즈에 맡겨주세요. 사진 전문가가 고해상도로 스캔해드립니다. 전화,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